8월 17일 목요일자 예레미야 22장 1절로 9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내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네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clears throat> 유다 왕을 향한 설교. 성전에 있던 예레미야는 궁전에 가서 왕을 향해 설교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왕이 언약대로 공평과 정의를 준행하지 않았으므로 왕궁은 거민 없는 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왕궁으로 가서 유다 왕들을 꾸짖는 말씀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왕은 물론 왕궁 문으로 드나드는 왕실 사람들 모두 그 말씀을 듣게 하라고 하십니다. 성전에서 거짓 선지자로 몰려서 구타당하는 수모를 당했던 예레미야로서는 이번엔 왕궁에서 반역자로 몰려 목숨을 잃는 것까지 감수해야 하는 사명입니다. 하느님은 복음을 위해 내게 어디까지 낮아지라고 하십니까? 왕의 사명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거라 하십니다. 정의는 약자를 억누르는 구조의 정상화를 말하고, 공의는 인격체 사이의 의로운 관계 회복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예, 히브리어로 정의는 미슈파트, 공의는 체다카라고 하네요. 즉 정의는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듯 불공평하고 부당한 질서를 바로잡는 것이고, 공의는 하나님이 우리를 헤아리시듯 이웃의 사정에 공감하는 것입니다. 왕궁의 번영과 몰락은 이 정의와 공의의 실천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실천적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가장 큰 정체성입니다. 나는 어떤 방식으로 연약한 이들을 향해 이 사랑의 명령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유다 왕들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공의를 저버리고 이방 제국의 왕들을 흉내내며 압제와 불공평의 근원지가 되게 하였으므로 유다 왕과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백향목으로 지어져 길르앗과 레바논 숲처럼 아름다운 그들의 궁궐을 광야로 변하게 하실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야망을 위해 세운 것은 아무리 아름답고 칭송이 자자하더라도 하나님이 손수 허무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령 도시가 되어버린 예루살렘을 지나가던 이방 사람들은 도대체 이 사람들은 자기 하나님에게 어떤 죄를 지었길래 이런 심판을 받았는가 하며 묻다가 금방 답을 찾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언약을 멸시했기 때문에 멸망한 것임을 누구든 다 알 것입니다. 이렇게나 답이 명확한데 유다만 그 답을 몰랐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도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전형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예레미야는 왕, 신하, 백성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학대하지 말라. 그렇게 명령하고요. 하나님은 이 명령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는 약속과 연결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귀족들이 가난한 사람들 잘 못해준 거죠. 유다가 구원받는 조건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유다의 왕들이 먼저 하느님이 명하신, 하느님이 맡기신 권한을 이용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따라서 억울한 사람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 그들의 구원 조건입니다. 왕은 공평과 정의를 행하여서 탈취당한 자, 이방인, 고아, 과부 등의 약한 자를 보호하고 보살피고 구원하고 억울한 피를 흘리게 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이런 말씀들이 구구절절 나오니까 참 그래서 남미의 해방신학이 나온 거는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물론 저는 해방신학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공통점은 있잖아요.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구원하신 게 누구죠? 노예들이잖아요. 출애굽 한 사람들이 노예들이에요. 종들이죠. 약한 사람들이죠. 가장 연약한 존재들인 우리를 구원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께 감사하던 때, 네, 그분께 전적으로 의지하던 때가 가장 행복했던 곳이죠. 내 권력으로 약자를 학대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권력을 가지게 되고 힘이 생기면 약자를 도와줘야죠. 이웃사랑으로 하느님의 사랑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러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구원의 조건이 이런 이웃사랑이 바로 구원의 조건, 행함의 구원이 있잖아요. 구원이. 우리 기독교가 얼마나 많이 망가졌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clears throat> 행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고 구원으로 연결될 수가 없는 속임수입니다. 이웃사랑하지 않으면 구원 못 받습니다. 오늘의 예레미야의 말씀이에요. 이웃사랑으로 하느님의 사랑을 증명해야 구원을 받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연약한 사람들이 살기 좋은 나라입니까? 교회는 그들을 어떻게 환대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유다 왕들이 자기 멋대로 통치해서 공평과 정의를 짓밟는다면 하나님께서도 불한당 같은 나라를 동원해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길르앗과 레바논처럼 풍요롭고 아름다운 왕의 집이 아무도 살지 않는 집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성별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경고에 이스라엘은 귀를 기울여야 했었는데 귀를 기울이지 않고 반응이 없다. 그러면 하나님은 손수 성별한 자를 통해서 왕궁을 헐어버릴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지 않은 성이 영원한 법이 없고 영원히 아름다울 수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 그들의 멸망 원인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불순종하는 백성들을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했다는 것을 그 이웃나라 사람들이 왜 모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망하고 있다. 그 이유가 뭐냐? <laughs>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이유를 더 잘 알고 있어요. 그게 문제죠. 네, 그게 문제입니다. 주여. 부끄럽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언약을 멸시하면서도 하나님의 보호를 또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한다는 거는요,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안 돼요. 심판이 아니라 복을 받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말 우리가 죄를 졌다면 심판을 받는 게 복이에요.